어우, 편안함. 어우, 편함. 어우, 편함, 편함. 너무너무 편안합니다. 후진도 가능! 전진! 후진! 아이고. 후진! 전진! 후진! 전진! 소리 없이 강한 스쿠터 비엠더블유사의 씨이공사였습니다. 시내바리의 최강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다파는 오빠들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아, 이제 헬멧을 벗겠습니다.
그것도 판매하시나요?
아니면 이건 끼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끼워드리는 용도 씨공사를 구매했을 때 오늘은 새로 입고된 바이크의, 바이크들의, 바이크들을 <laughs> 새로 입고된 바이크들을 소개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부터, 아, 오늘 랜딩 기어부터 먼저 가시죠.
아, 예. 어, 우람합니다.
랜딩 기어가 두 대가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랜딩기어 달려있는 십구 년식의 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사백구십만 원 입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골드윙 천팔백, 이건 십육 년식에 이만 칠천 킬로미터. 이건 튜닝이 좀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차량은 랜딩기어 장착된 채로 이천구백구십만 원. 네, 시세가 골드윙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두 대. 지금 십구 년식 스글은 일반 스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셔도 키로수가 이만 킬로가 안 됐으니 한번 비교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골드윙은 네, 이 년식에 비하면 상당히 적은 키로수. 어, 튜닝을 정말 좀 많이 해두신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나중에 그 랜딩기어 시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마칠 때쯤. 네, 그리고 야, 이 가와사키 괴물 같은 에이치 투 에스엑스 에스이 플러스 기종입니다. 이 차량은 전자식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십구 년식의 이만 육천 킬로미터대의 차량인데 가격, 이런 가격은 찾아보실 수가 없을 겁니다. 이천이백구십만 원. 제자리꿍이 살짝 있는 정도의 네, 에이치 투 중에 에이치 투 에스엑스 모델 중에 가장 상위급 차량이고, 이 차량은 어, 병행 수입으로 모든 차량들이 다 들어와 있는 차량들이 아마 다 거의 다 병행 수입 차량일 겁니다. 아크라포빅 머플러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수입이 됐, 됐거든요. 그래서 어, 따로 구조 변경을 하실 이유가 없는 그런 차량이고, 뭐 블랙박스라든지 이 출시될 때 삼천팔백만 원 정도 네, 가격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뭐 큰 데미지 없이 제자리꿍 정도만 있는 상태에서 아마 가격 보시면 훌륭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차주분도 근데 뭐 시원시원하신 분이라 가지고 가격은 내가 빠-, 빠른 구매 시에 가격은 제가 협의를 딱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늘 또 네이키드, 네이키드를, 네, 네이키드를 생각하시는 분들 오늘 유심히 좀 봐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키드가 진짜 많이 입고됐어요.
이십사 년식 신차입니다.
짠.
네, 두카티 스트리트 파이터 브이포에스 모델이고, 이 차량은 신차 가격이 삼천구백구십만 원짜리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한번 등록이 또 되어 있는 상태라 가지고 지금 취등록비도 상당 부분 절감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고요.
스트리트
자, 그 다음 몬스터 에스피 구삼칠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일반 구삼칠이 아니고 에스피라고 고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십삼 년 오천육백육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신차 금액이 이천만 원 중반대, 이천사백구십만 원인가 정도 했는데 지금 이 차량 금액이 천오백구십만 원. 네, 상당히 괜찮습니다. 깨끗합니다. 이거 튜닝도 어느 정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때르는, 테르미뇨니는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에스피 모델들은 기본 사양에 테르미가 달려 있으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올린즈 앞뒤 서스부터 시작해서 네, 브레이크 등등 네, 뭐 최상위 부품들을 다 사용해 놓은 그런 네이키드의 거의 조금 네이키드의 끝판왕은 사실 브이포에스 두카티에서 따지자면 이 기통에서 네, 정통 네이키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네, 또 괜찮지 않을까. 상당히 가볍더라고요. 그리고 라이커가 중고가 한 대 또 입고가 되어 있으니 가성비 좋은 신차급 중고를 찾으시는 분, 그리고 튜닝들도 옵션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 tandem 등받이, tandem 시트, tandem 발판 기본이고 사이드백도 되어 있고 windshield 되어 있고, 이 차량이 실키로수가 팔백칠십사 킬로미터, 배터리는 신품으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에서 천사백구십만 원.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세차도 했고 배터리 신품 들어갔고, 어, 엔진 오일부터 그 다음에 저기 대우 오일, 오일류는 싹 다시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해드리는 그런 조건이고요. 자, 그 다음 네이키드 또 갑니다. 알나인티도 네이키드라고 봐야 되겠네요. 자, 야마하부터 갈게요. 야마하 엑스에스알 구백인데 이 차량은 이십이 년식에 이십삼 년 제작, 그리고 키로수는 사천오백오십 킬로미터, 이게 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은 근데 특이한 점이 너무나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이런 차량은 아마 보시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어디에 타고 나가도 어? 오, 이렇게 꾸며놨다고 할 정도로 차량을 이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 디자인 딱 보면 특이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퍼포먼스 댐퍼라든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핸들 댐퍼, 그 다음에 뭐 대부분 뭐 엄청 많이 해두셨어요. 뭐 다 하나하나 설명드리기가 네, 힘들 정도로 많이 해두셨습니다. 시트도 이쁘게 작업해 놨고 뭐, 뭐 다 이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려야지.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삼 기통 모델이거든요. 느낌은 거의 배기음이 사 기통에 가까운, 네, 이 기통보다는 사 기통에 가까운 그런 느낌. 출력도 상당히 좋고요. 엔진의 가성비로는 뭐 그 어떤 차보다 네, 뛰어나지 않나 생각하는 정도. 네, 요런 느낌입니다. 아, 배기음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네, 많이들 계셔가지고 한 번씩 간략하게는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와사키 지구백, 네, 이십이 년식에 사천육백십오 킬로미터에 천구십만 원. 네, 이 차량도 아크라가 되어 있거든요. 튜닝들이 딱 할 만한 거는 딱 다 되어 있는 라디에이터 가드, 그 다음에 windshield, 핸드폰 거치대, 그 다음에 충전, 유에스비, 이십이 년식에 사천육백 킬로미터, 네, 천구십만 원. 네, 다른 차량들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갑니다. 그 다음 뒤로 네이키드 난리 났네요. 이 차량은 스즈키 지에스엑스 에스 천 신형 모델입니다. 이십삼 년 이만 사천 킬로미터, 키로수가 조금 있긴 하지만 가격이 이런 가격은 찾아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대신에 앞 타이어는 교체할 시기가 됐으니 그거는 참고해 주시고요. 구백구십구만 원. 이 차량은 사기통 차량이죠. 그리고 요 차량도 네, 뭐, 뭐 간략하게 뭐 기본적인 네, 주행에 문제가 없도록 기본적인 뭐 폼 거치대다, 폼 거치대라든지 뭐 이거 네, 차저 디젤 걸로 해두셨네요. 오, 전형적인 일제 사기통 소리. 네, 요 차량이 또 입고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천알알.
그 다음에 에스 천 알알하고 알 나인티. 에스 천 알알이 이십이 년식에 이만 사천육백 킬로미터가 천육백구십만 원. 네, 뭐 되게 뭐 깔끔한 상태입니다. 큰 뭐 데미지는 없는 것 같고요. 네, 깔끔한 상태에 이십사, 이십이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만, 아, 뭐, 이만 사천 킬로미터에 천육백구십만 원. 요 차량 입고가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알 나인티. 알 나인티가 이십일 년식 스크램블러 모델인데 실키로수가 이백십 킬로미터가 맞습니다. 이 차량은 이 색상을 또 찾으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이 차량은 판매 금액이 천사백구십만 원. 이 차량은 근데 사이드백이라든지 top case라든지 어, 탱크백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안개등 뭐 이런 것들 또 해두셨네요. 충전에 관련된 것들은 다 있고, 그 다음에 핸들 뭐 요 가드 튼튼한 걸로 해두셨네요. 네, 뭐 신차를 생각하시는 분들 어차피 이 엔진이 바뀌지를, 신형들이 바뀌질 않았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만한 모델. 네, 그 정도가 있고 됐고, 저쪽으로도 가보시면 지금 세차를 깨끗이 해서 빅토리 저지 다시가 입고 되어, 입고 되어 있는 상태고요. 십오 년에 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천사백구십만 원인데, 네, 가격 조금 이렇게 뒷자리를 뺀다든지 제가 조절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클래식도 들어왔네요. 알이십팔 클래식이 이십삼 년식에 사천이백사십칠 킬로미터인데 이 차량은 신차를 구매하셨고, 그 다음에 후진기어 리콜이라든지 지금 엔진 오일을 딱 교체를 하고 바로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점검이 완벽하게 끝난 상태고 제자리 꿍도 없는 상태에 이 차량이 지금 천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새 차는 저희가 보내서 깨끗하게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이 천구백구십구만 원이면 다른 차량들과 한번 비교를 해보셔도 충분히 네, 괜찮을. 그리고 조금 어, 나는 어, 튜닝이 조금 되어 있는 걸 사고 싶다. 그러면 저 차량이 이 차량에 비해서 튜닝비가 오백만 원 이상 당연히 들어갔겠지만 금액은 이천사백구십만 원. 깨끗한 그냥 순정 상태의 차량이 사고 싶다면 이 차 선택을 하시면 천구백구십구만 원짜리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튜닝은 저 차가 진짜 끝판입니다. 휠값만 거의 육백만 원 가까이 들으셨으니 실질적으로 총 금액이 팔백 이상 네, 금액이 들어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옆에 있는 지금 알 십팔도 차주분 협의해서 가격을 조금 많이 낮출 수 있거든요. 그러니 저 차량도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알이십팔 백원은 저희 차량이 두 대, 위탁 차량이 두 대가 있는데 지금 안 팔리면 출고를 하시겠다고. 네, 백원은 시세가 조금 오를 때까지 기다려 볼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사 년식 천 킬로미터 탄 차량은 천 킬로미터 조금 넘었는데 이 차량은 지금 차주분이 안 팔리면 출고를 하시겠다는데 출고 전에 뭐 연락을 주신다면 가격 협의 한 번 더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알이 또 두 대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삼 년식 오천 킬로미터대의 차량 이천육백구십만 원. 이 차량은 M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머플러하고 차량은 아크라포빅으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
요 차량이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차량은 얼마 전에 출고를 했는데 키로수는 오천 킬로미터. 요건 조금 키로수가 상승을 할 수 있고요. 이 차량의 특이점은 로우서스입니다. 로우서스가 잘 없는데 엑스알은 타고 싶은데 네, 이게 다리가 조금 네, 짧아서 불편하시다. 로우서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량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삼 박스가 아예 한 번도 사용 안 한 삼 박스를 그게 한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삼 박스를 요거는 장착해서 출고하는 가격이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베스파 가격이 정-, 정해졌거든요. 베스파 이 차량은 어, 연식이 안 나와 있네. 이십일 년식, 이십일 년식 차량으로 알고 있고, 이 차량은 구백구십구만 원. 네, 옆에 차량하고 네, 가격 구백구십만 원. 네, 뭐 그, 그 금액이나 그 금액이나 둘 다 튜닝비만 받겠다. 네, 하지만 그 금액에서도 조율은 가능한 차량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교수님 슈드방 판매하신다고 하셨.
아, 맞다. 엑스알과 대적하는 슈퍼 어드벤처, 이 차량도 판매를 진행을 합니다. 이십이 년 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키로수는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다고 하시고 아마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이천이백구십만 원인데 요것도 네, 이때까지 판매하신 그 성향으로 네, 뭐 가격은 충분히 절충이 가능한 차량이고, 이 차량이 팔리면 이 차의 신차를 또 생각을 하고 계셔가지고 네, 신, 네, 이십삼 년식인가 이십사 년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그러니 네, 좋은 차이면은 확실한, 왜 다들 지에스만 보시는지 저는 이해를 할 수 없는 네, 그런 차량 또 한 대가 입고 되었고, 어, 이 차량도 지금 뭐 타다 팔아도 이 가격일 것 같은 네, 팔오공 지에스가 지금 아직 안 나가고 있다는 게 좀, 아, 요 이십사 년식 지금 삼일공 지에스도 오백오십만 원. 네, 가격 수정하겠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식이긴 하지만 네, 만 사천칠백 킬로미터에 천삼백구십만 원이거든요. 네, 저 차량도 네, 필요하시면 가격 조금 협의를 봐드릴 수 있고, 지금 더블유 팔백 카페 모델도 저희 가격, 네, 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가격 조정해서 네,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칠공일도 한 번도 소-, 소개를 안 드렸네요. 비트필름 칠공일, 요 차량은 이십 년식에 만 오천육백육십사 킬로미터에 칠백오십만 원. 요 차, 아, 그때 설명 한번 드렸나? 요 차량, 예, 정비를 한번 해서, 네, 서스라든지, 네, 요런 부분, 포크 부분, 네, 오일 누유 같은 게 있어서 그런 정비는 해서 저희가 출고 드린다, 어, 출고 드리겠다고 말씀을 한번 드렸고, 아, 요 차량들도 지금 이 차량은 구백구십구만 원에서 팔백구십만 원으로 내렸는데 저희가 순정으로 다 이렇게 순정화 시켜서 네, 이렇게 출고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격을 조금 더 내려 보겠습니다. 네, 조금 더 내려 보도록 하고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 아마 영상에는 이 차는 약간 순정화가 돼서 다시 소개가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모토구치.
이 조건이면 금방 팔리지 않을까요?
네, 뭐 나쁘지 않은데요. 왜 안 팔리는지. 그리고 트라이엄프 본네빌도 앞 타이어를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앞 타이어를 교체를 하고 그냥 천칠백구십만 원. 그리고 오일도 네, 교체를 한번 해서 출고를 할 예정이니 키로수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네, 그리고 앞 타이어 신품 교체하고 뒷 타이어는 아직 많이 살아있으니 이 차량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네, 새로 입고된 차량들은 여기까지고, 지금 로드글라이더라든지 지금 할리데이비슨 또 입고될 차량들이 씨브이오 라인업도 지금 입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니 예, 필요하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고 하시면 네, 저렴한 가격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입고 전에 이렇게 구매를 해 주신다면 네, 정말 저렴하게 네, 드릴 수 있다는 점.
어, 랜딩기어 시연해 주신다고 했는데.
랜딩기어. 랜딩기어를 한번, 골드윙 랜딩기어는 많이 보셨을 건데, 네. 출발부터 네, 이거 다리를 올리고 갈 수 있다는, 야, 진짜 역시 골드윙 출발하겠습니다. 네, 아, 이 극조속 거북이, 네, 누구도 이길 수 없다. 네, 아, 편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너무 편합니다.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이렇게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시동 끄시고 시동 끄시고 내리시면 됩니다. 이게 랜딩기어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스글도 마찬가지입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차, 차, 차. 아, 근데 스글은 후진, 스글은 후진이 없네요. 네, 이런 형태입니다. 어. 어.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영상을 꼭 올리는 걸로 새로운 차량들을 많이 입고를 시켜서 영상을 빠르, 빠르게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